진정한 등산의 목적. 오늘은 부산에만 있는 범어사에서 시작해서 범어사로 돌아가는 금정산입니다. 이 코스는 험한 길이 없어서 등산 초보들도 3시간만 잡으면 쉽게 정복 가능.
힘들긴 힘들어요.
공복 등산 1시간째 작고 소중한 구운 계란 하나 먹고 놓으면 배고픔을 달래주는 파릇파릇한 지상 낙원. 너무 좋아서 좌표 찍어주고 싶은 마음이에요. 금정산 3분의 2 오르면 이렇게 아름다운 북문이 나오고요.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어요.
800m 고당봉 정복 완료!
이제부터 보상의 시간이죠.
산 정상에서는 뭘 먹어도 맛있지만 이 육개장과 김밥조합을 이길 수 있는 건 없다고 봐요. 꼬들꼬들거리는 면발과 땀이 식으면서 살짝 추워질 때쯤 국물 한 입. 김밥은 아무데서 아무거나 사도 다 맛있죠. 이제 후다다다 내려가면 나오자마자 보이는 첫 번째 집 금정산장입니다. 이 산속에서 먹는 듯한 분위기가 등산의 여운을 제대로 느끼게 해주죠. 바삭하게 구워진 땡초 부추전에 막걸리 한 잔 때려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 신경이 깨어나는 기분. 산 올라가기 힘들 때마다 이 오리불고기만 생각했어요. 근처에 오리불고기집이 많은데 어디가 맛있냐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산 갔다 오면 다 맛있어. 근데 이 집이 근처에서 제일 가성비가 좋긴 하더라고요. 풀떼기도 너무 맛있어. 공깃밥 시켜서 밥 비벼주고 깻잎도 내 맘대로 숭당숭당 찢어넣고 오리기름으로 고소한 터지는 볶음밥 완성! 해가 지니까 너무 추워서 국수도 하나 추가했는데 살짝 심심했어요. 뭐 어때? 그래도 좋아. 오늘도 부지런히.